270만 대의 오토바이가 달리는 나라 캄보디아. 오토바이에 이용되는 배터리의 소비는 오토바이 숫자보다 더 많습니다. 6개월 주기의 교체, 한 달 12번의 충전, 이동수단이 아닌 생활수단으로 캄보디아 사람들은 오토바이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그거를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는 여기서 애가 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건 샵을 가야 되네. 그때
사용을 위해 주기적인 충전이 필요한 배터리는 캄보디아 비전력 가구가 전력을 얻는 가장 흔한 수단입니다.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 이동하는 시간은 약 8시간, 한 달 충전 횟수 약 12번, 1년이면 1200여 시간. 가정은 아무런 전력도 없는 완전한 비전력 지역이 됩니다.
បាក់ជាអ្វី
ពិបាកដឹកយកបញ្ចូល ទៅមក អង្គុយវាចាស់ 3ដងមួយសប្តាហ៍3ដង
មួយ សប្តាហ៍ មួយសប្តាហ៍ប៉ុន្មានទៅ ហើយនឹងបើទាំងចំណាយ ប៉ុន្មាន
មួយ ដង1500។
한 번의 충전으로 버틸 수 있는 것은 고작 2에서 3일. 비전력 가구에게 전기는 시간을 지불해야만 얻을 수 있는 자원입니다. 전신주가 세워지기 전에 무선전화가 보급된 나라. 누군가는 이 땅을 이렇게 부릅니다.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전기가 보급되기 전에 흘러들어온 휴대전화, 선풍기, 텔레비전 등 가전제품은 현재 더 큰 불편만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생활을 뒷받침해줄 전기가 이 땅엔 아직 부족하기만 합니다.
좀 이야기할까요? 제3세계 삶의 질을 척도하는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중에 하나가 이제 물, 두 번째는 뭐 화장실, 세 번째는 전기거든요. 캄보디아는 아직도 대부분의 지역에서 전기가 한 50% 이상은 아직도 시골로 못 들어가 있고, 그런 지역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전에는 물 문제였는데 지금은 전기 문제로 넘어가요. 물은 어쩌면은 좀 더 생존에 직결되고 전기는 삶의 질하고 직결되는데, 그래서 차츰차츰 생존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생활의 문제로 접어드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캄보디아는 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전기 없는 그런 마을에, 그런 지역에 가장 캄보디아에서 가능한 전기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태양광이에요. 왜냐하면 태양이
풍부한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해 주기적인 충전의 부담을 덜어줄 것. 기존 설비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일 것. 사용이 편리하고 이후의 비용 발생을 최소화할 것. 그리고 전기가 전기다울 수 있을 것. 캄보디아 전력 문제 해결을 위한 우리의 질문이었습니다.
អានេះទូនេះ
អាហ្នឹងភ្លើងក្នុងចុចតយកប៊ិចចុច។
저희가 기대하는 효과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사회적인 효과인데, 일단 지금 현재 캄보디아에서 점차 그 직류전기를 사용하는 제품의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평범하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뭐 휴대폰 충전 장치 이런 것들도 점차 사람들의 스마트폰 사용이 증가하면서 그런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플러그를 꽂을 수 있는 콘센트가 필요한데 그런 거를 못 쓰던 거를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되고, 두 번째 경제적인 가치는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들고 왔다 갔다 들고 하는 그런 신체적인 부담도 있지만은 그것을 짧았던 배터리 수명으로 인해서 6개월마다 교체하면서 발생했던 고가의 비용, 그리고 그 비용에 비해서 품질이 굉장히 낮았던 기존의 중국산 제품들을 대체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경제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고요. 또 문화적인 효과는 이제 사람들이 좀 더 뭐랄까 선진국에서도 얘기하는 더 나은 삶의 질, 지금 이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거는 이제 전구 몇 개 더, 뭐 휴대폰 조금 더 편리하게 충전하는 것이 선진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런 작은 변화일 수 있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기존의 상태를 고려했을 때는 굉장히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라를 달고 나서 이 모터를 산 거야. 아. ពេលមុន ប្រើចឹង
ចាចាប់អាគុយតែម៉ូទ័រដែរម៉ូទ័រមួយផ្សេង
어면 솔라 별로ប្រើចឹងហ៎
កាលអត់ទាន់មានសូឡាប្រើជើង នេះ
아, 그때 며칠 전에는 발로 했고 지금은 이거라니까 도시는 런지영. 아, ពេលមុនពិបាកជាអ្វីមុនប្រើសូឡា
ធាក់ជើងចុកជើងកាលមុនប្រើសូឡាដល់ពេលប្រើសូឡាទៅដាក់ម៉ូទ័រដេទៅលឿនបានលុយច្រើន
បាទអាកូហើយដៃទីនអាកុយណាអាសូឡាណាមូលហេតុជាអ្វី
ដោយសារចង់បានភ្លើងប្រើគ្រប់គ្រាន់មានផលប្រយោជន៍ការរកស៊ីទៅវាកើនលុយកាក់ ចា
아, 그림은 땄어?
생존의 문제에서 삶의 질의 문제로 캄보디아 사람들이 걷고 있고 우리가 함께 가고자 하는 길입니다. 그 길이 조금 더 빛나고 그 삶이 조금 더 행복할 수 있기를. 에너지팜은 사랑 그리고 삶과 함께합니다.